음, 으, 으, 잘 잤어, 짐?
안녕히 주무셨어요? 아주 일찍 깨셨군요, 시드 도련님.
응, 형이 잠꼬대하면서 큰 소리로 고함을 쳐서 그만 깨버렸어.
저런. <laughs>
응, 어. 음.
어젯밤에 그 일은 꿈이 아니야. 그 일은 진짜로 일어난 일이었어. 허크와 둘이서 똑똑히 봤다고.
죽어줘야겠어, 의사 선생. 아니, 어,
음? 어? 언제까지 자려고 그래, 형? 아이 참, 형! 새벽에 형이 잠꼬대하면서 고함 질러가지고 난 깜짝 놀라 깨버렸잖아. 형, 어젯밤에 어디 갔다 왔어?
어?
밤중에 바깥에 나갔지? 난 다 알고 있어, 뭐. 응, 이모님한테 비밀로 해줄게. 그런데 대체 어디 갔다 왔냐니까?
오, 오줌 누러 나갔다 왔을 뿐이야.
왜 그러니, 톰?
뭐가?
너 아까부터 안 먹고 있잖니?
입맛이 없어서 그래.
별 희한한 일도 다 했구나.
어디 아픈 데라도 있니?
별로요.
그렇다면 형, 오늘 저 아래 눈가로 낚시하러 같이 가는 거지?
오늘?
그래, 오늘. 그 전부터 가기로 약속했잖아.
그랬었나?
딴소리 마, 형.
오늘은 그만두자, 시드.
정말 어디가 아파서 그래, 형?
응? 응.
그럼 그렇지. 톰 네가 식욕이 없다는 건 좀 이상하거든. 나중에 미첼 선생님께 진찰받아봐.
응.
그래, 그러는 게 좋을 것 같구나.
난 아무렇지도 않아요.
아, 너 미첼 선생님 못 믿나 보구나, 그렇지?
음.
그렇거든 로빈슨 선생님께 진찰받아보지 그러니?
어? 로빈슨 선생님? 싫어! 난 싫어! 로빈슨 선생님 같은 사람 난 절대로 싫어! 그러면 하지도 마!
아니,
너 오늘 혼자서 늪에 낚시 가는 건 그만두는 게 좋겠다.
응.
톰이 오늘따라 이상해진 것 같아. 놀러 나가지도 않고 방에만 있는 게.
그러게 말이야.
예, 시드. 톰의 상태가 나아지지 않거든. 이따가 미첼 선생님네 병원으로 데리고 와줘.
응.
아, 그럼 다녀올게.
잘 다녀와요, 누나.
어젯밤에 본 일이 꿈이 아니라면은 인디안조에게 죽은 로빈슨 선생님은 지금도 묘지 앞에 누워있겠지. 빨리 보안관한테 알려줘야 돼. 아니야, 절대로 그럴 수 없어. 그래, 그건 목숨을 건 맹세야. 어길 순 없지. 허크도 어기지 않을 거야, 틀림없이.
아,
어? 분명히 나도 허크도 비겁했어. 인디안조의 살인을 두 눈으로 똑똑히 보고서도 그걸 입 다물고 있으니. 하지만 우리들은 인디안조의 복수가 겁나는 걸.
자, 재미가 어떠시오, 영감님?
으아, 큰일 났다, 큰일 났어. 사람이 죽어있어. 살인이야. 아우, 아우, 아우. 큰일이다, 큰일이야. 큰일 났다.
어?
저, 저 보안관님.
어, 무슨 일인가요, 맥코믹 씨?
저 보안관님, 묘지에 사람이 죽어 있어요.
뭐요?
아유, 찔려 죽었어요.
아, 누군지 알겠던가요? 그 죽은 사람이.
네, 알고 말고요. 저 의사 로빈슨 선생님이에요.
어... 배트,
네.
이게 누구 칼인지 알만한가?
글쎄요.
알아보는 사람도 있을 거야. 좀 물어보게.
네. 이 칼이 누구 것인지 알만한 분 안 계세요?
아니 아니.
아, 후, 너도 보러 온 거니? 그래. 저길 봐. 입 다물고 있지 않으면 우리들까지 당하게 될 거야. 아, 아, 알고 있어.
어, 이거 머프의 칼인걸?
뭐라고요? 그 주정뱅이 머프 포터 칼이라고요?
어, 그래.
분명히 머프 칼이란 말이죠.
음, 전에 자랑하면서 보여준 적이 있었어.
아, 잠깐 보안관님한테 갑시다.
어, 아, 아이고.
보안관님, 이건 머프 포터의 칼이랍니다.
어,
아니, 저 칼이 머프 거라면 범인은 머프란 말이야?
아, 그건 아직 알 수 없지.
아니야, 그 머프가 틀림없어.
아, 그러고 보니까 오늘 새벽에 머프가 강에서 몸을 씻고 있는 걸 봤단 말이야.
아, 뭐라고? 아니, 머프는 몸을 싣고 그러는 사내가 아닌데.
아니, 그 사실을 보안관한테 말해주는 편이 낫겠어.
어, 그래야겠지. 보안관, 보안관!
아, 왜 그러죠?
아, 저 사실은 말이죠.
어떡하지? 머프 아저씨가 체포되겠어. 어, 어.
어? 어이, 저기 있어. 아, 이봐 머프, 물어보고 싶은 말이 있는데. 아, 머프, 아, 술에 취해 있는 것 같은데 내가 누군지 알겠어?
응?
물어볼 말이 있어. 사실대로 말을 해줘야겠어.
내, 내가 한 짓이 아니야, 보안관.
어?
저, 정말이야. 나 절대 죽이지 않았어.
나는 아직 아무것도 안 물었어, 머프. 아, 그런데 어째서 죽이지 않았다는 말부터 하는 거야?
자, 내 사무소까지 가지. 인디안 조, 보안관 사무소까지 와주게.
이거 재수가 없는걸.
내 말 들었지, 조?
물론이요. 아마 머프놈이 잡혀서 나에 대해서 지껄인 모양이구만.
어, 맞았어. 왜 일이 그렇게 됐는지 자네한테 물어보라고 했어.
그래? 그럼 가볼까?
다녀오셨어요, 선생님?
아,
어떻든가요, 선생님?
아야, 말도 못할 정도야.
로빈슨 선생님이 밤사이에요?
에, 칼에 찔려 그 자리에서 죽은 것 같아.
어, 안 됐군요. 아직 젊으신데.
그래, 아직 나보다도 훨씬 젊고 의욕도 높았는데 그 의욕이 생명을 잃게 했으니.
그게 무슨 뜻이죠, 선생님?
원인 모를 병으로 사망한 호즈 윌리엄즈 시체를 해부해보려고 했었나 봐. 무슨 수를 써서라도 병의 원인을 알고 싶었다는 게지.
그래서 묘지에서요?
머프 포터와 인디안 조를 시켜서는 시체를 자기 병원 수술실로 옮기고 거기서 해부할 생각이었는데 머프와 다투다가 그만 그 자리에서 죽었나 봐.
정말 안 됐어요.
아무래도 묘지에서 시체를 파는 게 이번이 처음이 아니었던 것 같아.
어머나.
연구에 열심인 건 좋지만 그러나 그것도 도가 지나치면.
그런데 로빈슨 선생님을 죽인 게 정말 머프 아저씨인가요?
함께 있던 인디안 조가 머프가 찔렀다고 증언했고 머프 자신도 인정하고 있어.
머프 아저씨는 살인을 할 사람으로는 보이지 않았어요. 우리 톰하고도 상당히 친했고요.
음, 나도 사람 좋은 주정뱅이거니 생각해왔는데.
자, 여기.
어. 이것이 자네가 증언한 건데 틀림이 없거든 서명을 해줘야겠어.
내가 말한 그대로 썼다면 좋습니다.
그러면 서명을
어디에다 서명하면 되지요?
여기야. 좋아. 재판 땐 증인으로 증언해야 하니까 마음대로 딴 곳엔 가지 말게.
알았습니다.
머프는 유치장에 넣게나.
네. 일어서요, 머프. 자,
참 안 됐어, 머프. 자네가 잡히지만 않으면 입 다물어 주려고 생각했는데 말이야. 미안하게 됐어.
아니야, 일이 이쯤 됐으니 도리가 없지. 그렇지만 난 아직도 내가 로빈슨을 죽인 것 같은 생각이 들질 않아.
자네는 술이 곤드레 만드레 되도록 마셨으니까 아무 기억도 안 날 거야. 재판 땐 그런 사실을 다 증언해 주겠어. 잘못은 자네가 아닌 술에 있다고 말이야.
자, 아.
내가 웬일일까? 저녁 밥맛이 없으니.
어, 엄마도요?
아마 그 무서운 사건이 머리에 꽉 차 있어서 그런가 봐. 이 마을에서 그렇게 무서운 일이 일어나다니 믿기지를 않아.
머프 아저씨가 사람을 죽이다니.
메리 누나, 미첼 선생님이 당하지 않아서 다행이지.
시드, 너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니?
로빈슨 선생님이 죽었으니까 미첼 선생님네 병원엔 앞으로 환자가 많아지겠지. 메리 누나도 바빠질 거고.
시드, 넌 정말 한심한 애구나. 넌 동정심 같은 것도 하나 없니?
나? 아, 음.
놀랬어. 아까부터 아무렇지도 않게 먹고 마시고 톰을 봐. 너하고는 달리 감정이 훨씬 예민해. 우리와 마찬가지로 무서운 사건 때문에 충격을 받아서 전혀 못 먹고 있어. 그렇지, 톰?
어? 어.
도명은 오늘 아침 식사도 안 했어, 뭐.
아, 참, 그랬었지. 그럼 역시 어디가 아픈 거니, 톰?
뭐야?
난 아픈 데는 전혀 없어. 나도 그 사건을 생각하면 아무것도 목구멍에 넘어가질 않아.
아, 저, 아, 아, 뭐, 뭐, 못 먹겠어요. 나 잘래요.
뭐, 벌써?
톰, 정 그렇거든 후식이라도 먹으렴.
피, 필요 없어요. 안녕히 주무세요.
어, 어, 어?
저 애가 어째 이상하구나, 메리야.
그러게 말이에요. 그 사건으로 충격받고 저럴 애가 아닌데.
내일 아무래도 미첼 선생님한테 진찰받는 게 좋겠다. 메리, 아침에 함께 데리고 가거라.
네.
머프 아저씨가 체포됐어. 저대로 두면 재판에서도 머프 아저씨가 살인을 한 게 돼버려. 하지만 인디안 조가 무서워. 너무너무 무서워. 아, 어떡하면 좋지?
배트, 무슨 일이 있거든 곧장 연락해주게.
네, 알았습니다. 보안관은 집에 가셨어. 나도 이제 좀 자야겠으니까 만약 물이라도 마시고 싶거든 지금 얘기를 해요.
수, 술을 마시고 싶어.
음, 모처럼 하는 부탁이지만 그건 못 들어주겠어요. <laughs>
머프 아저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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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예요, 허크요. 아저씨. 이런 너였구나. 겁주지 마.
그렇게 말을 해도 보왕들에게 들키지 않니?
어, 괜찮아. 그보다 너 뭐 털어왔니?
너는?
나는 머프 아저씨가 담배라도 피우고 싶지 않을까 해서 넣어주려고. 자, 이걸.
나는 맛있는 햄을 가져왔어.
좋아. 그럼 머프 아저씨한테 넣어주자고.
응? 머프 아저씨!
아저씨, 나예요. 허크요.
응? 응?
아저씨.
아, 그가 왔구나. 이 돈도 왔고.
담배하고 햄을 가져왔어요, 아저씨. 여기.
여기.
머프 아저씨가 불쌍해.
어,
꺼내줄 수 없을까, 저기에서?
못 꺼내줘.
하지만 우리들이 사실대로 말을 하면 <laughs> 아,
이 개구쟁이 녀석들, 이런 늦은 시간까지 바깥에서 어슬렁대면 나중에 아저씨처럼 된다. <laughs>
으, 아이고, 뭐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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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용서해줘! 말 안 할게! 아무한테도 말 안 할게!
으, 아유, 으. 으, 으, 어, 어. 아유, 겨우 가라앉았네. 으,
피다! 피야! 피가 흐르고 있어!
음, 으, 왜 그래 도대체?
언제나 즐겁고 언제나 자유로운 톰 소여 허클베리 핀, 우리는 해적.